안녕하세요. 부담티비의 부담입니다. 오늘 부담이가 햄스터의 성장과정 이 탄을 해볼 건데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그거 하기 전에 저희가 푸딩 햄스터와 펄 햄스터와 정글리안 햄스터의 분양을 완료했습니다. 와! 네, 분양을 완료해서 너무 일이 마친 것 같은데요. 저희는 새끼 햄스터 네 마리만 키우고 있어요. 정, 정글리안 한, 한 마리, 펄 두 마리, 푸딩 한 마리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이름은 천둥번개예요. 한 글자씩 천이, 둥이, 버니, 개인데요. 어, 저는 여덟 자매가 여덟 마리의 햄스터를 키워요. 누구냐면요, 별님이, 햇님이, 달님이, 하늘이, 천, 둥, 번, 개 모두 여덟 마리입니다. 근데 오늘 큰 어르신들은 보여주기가 좀 곤란할 것 같아서 애기들 네 마리 천둥번개만 보여줄 거예요. 천둥번개 무섭죠? 가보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 보이시는 아주 크다란 레진 박스에 하무하무 식빵을 몰래 빼고 가는 천이가 보였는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야, 얘, 개, 얘 푸딩이에요.
개 있다.
푸딩이 개예요. 개. 강아지 뭐 그 멍멍개가 아니고, 어, 둥이야. 둥이, 둥이.
얘 둥이, 얘 둥이.
아니, 거기 얘가 천이에요.
네, 얘가 천이고 얘가 둥이에요.
눈 큰 얘가 천이고 눈 작은 얘가 둥이에요. 천이. 얘는 개. 푸딩이 개고 여기에 안에 있답니다. 어, 둥이다. 빼꼼. 얘가 천 아니에요.
네?
얘가 천이 아니에요.
네. 아니, 둘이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밥통이 되게 한몫직합니다.
네, 얘가 둥이에요.
그쵸, 얘가 천이죠.
네.
개만 혼자 나와 있네요.
얘는 사람을 되게 무서워해요.
근데 아직 애기여가지고.
이렇게 살짝만 만지면 이렇게 막 바로 막.
어, 여기 버니가 있어요. 버니는 정글리안이에요.
버니 코밖에 안 보이네요.
들어갔다. 빼꼼.
얘가 자꾸 막아 우리. 어, 얘가 둥이 같은데? 눈이 좀 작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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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개만 혼자서 지금 나와 있네요. 둥이야, 네가 나와야지 버니가 보여요. 둥이야. 개는 지금 집을 잃었는지 못 들어가고 있네요. 코코넛 신체로 들어가. 둥이가 계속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고민 중인데요. 되게 큽니다. 쳇바퀴, 밥통 모든 게 다 거대거대해요. 밥통도 거대하고. 오, 둥이가 나왔어요. 둥이에요.
버니 나와.
나와라! 얍! 버니가 정글인데 약간 색깔이 진해요. 나올까 말까 해도 고민 중. 버니랑 개는 아직 어리고 천이랑 둥이는 좀 나이가 많아요. 개가 뒤에 있고요. 여기 천이가 여기 나와 있고요. 버니. 안녕하세요, 버니예요.
버니가 나온다, 나온다. 버니야, 나와. 버니야, 나와. 얘가 천이 맞나?
이렇게.
어머, 개가 쳇바퀴 위에 올라갔어요. 개가. 멍멍개 아니고요. 천둥 번개. 버니.
아, 손이 올라왔죠요.
얘가 천이죠?
이제 중이요.
동이야? 동이야!
네. 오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아유, 떨어뜨리면 아직 애기여서 뼈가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잘 듣는 게 안 좋아요. 쳇바퀴를 열심히 타고 있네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햄스터의 성장과정 이 탄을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그럼 이상 부담티비 부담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싫어요는 no no no! 그러면 빠이빠이, 안녕!